선지자, 왕, 이것을 삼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직은 반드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움을 받는 직종입니다. 아주 신성한 직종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은 말 그대로 올바른 성례의 집행이에요. 집례. 성례가 지금까지 남아있는 게 두 가지가 바로 성찬식하고 세례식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clears throat> 이 성찬식과 세례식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 것은 이 제사장 직분이 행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선포를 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이 청중들에게 입맛에 맞춰서 선포하는 것이 아니고 이 청중들을 깨우치고 하나님께서 하시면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선포를 하는 것이 바로 이 선지자의 사명이다 이거예요. 근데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무지한 청중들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그들을 갖다가 환호하게 만들고 이런데 이 선지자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 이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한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듣는 청중들이 싫어하더라도 당신들 회개해야 산다. 그러면은 회개를 선포해서 회개해서 사는 길이 열리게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건 하지 말고 그저 당신들 꿈꾼 대로 생각대로 된다. 이렇게 인본주의적으로 이렇게 계속 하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듣기가 좋은 거죠. 예? 목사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걸림돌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우리 한국교회 병폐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 성장 세미나를 가보면 말씀으로 사도행전적인 이런 부흥, 말씀으로 흥한 자들이 많아져야 이게 진정한 부흥인데 이 부흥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사람이 많이 오면 이걸 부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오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을 기쁘게 하면 됩니다. 사람을 만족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저절로 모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인본주의로 흘러버리는 거예요. 인본주의. 세속화가 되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본주의 세속화로 되어지다 보니까 신학이 다 무너져서 전부 다 어떤 그 자유주의 신학, 말 그대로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학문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숱하게 이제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을 공부한 이런 신학자들이, 목회자들이 공부를 해서 박사학위를 따와서 대형교회를 다 이제 치고 들어오다 보니까 대형교회가 다 이런 자유주의 신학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